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아멘. 코로나십구, 엠지세대, 메타버스, 가상화폐, 브이알 등 새로운 환경과 문화, 가치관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도 전에 또 다른 문화와 가치관들이 생성되어 혼란스럽고 정체성의 방향을 잃어가는 지금 이 시대가 성도와 교회를 향하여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진짜 크리스천은 시선을 빼앗는 세상 속에서 과연 무엇에 집중을 해야 하는가? 지금은 가두어진 세상이죠. 우리 각자가 가두어졌고 온 세상이 가두어진 것 같고 특별히 교회는 또 가두어져 있죠. 그런데 우리에게 가두어져 있는 현실을 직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두어져 있는 현실 속에서 해석하고 소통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현실이 제대로 해석이 되면 현실을 새롭게 펼쳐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갇혔느냐, 갇히지 않았느냐, 상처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무엇이죠? 내가 하나님과 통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십자가 신앙을 갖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 신앙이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께 죄송하다, 마음이 아프다와 같은 동정의 성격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돌아오고 거듭난 뒤에는 그 십자가의 능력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엄청난 능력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마귀의 눈치를 보고 패배주의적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다면 참된 제자로 일어서기 위해서 오늘 그 십자가의 능력을 새롭게 확인하고 누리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십자가는 선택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십자가의 길 한 구석을 대신 십자가를 져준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날도 역시 수많은 사람들이 줄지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시는 모습을 목격하고자, 조롱하고자 그 자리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딱 한 사람만 대신 십자가를 지도록 지명을 받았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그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다고요. 왜 하필이면 난가? 그 상황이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이고요. 자기 십자가도 제대로 지고 가지 못하는 이름 모를 죄수가 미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날 구레네 사람 시몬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오늘 이 말씀 외에도 다른 성경 본문에서 똑같은 진리를 발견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죽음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장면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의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킴이라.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죠? 십자가형. 너는 이제 두 번 다시 나를 배반하지 않을 거야. 회개하고 나의 용서를 경험했으니 평생 충성되게 살다가 결국은 나를 위해서 죽게 돼 있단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수년 후에 베드로는 십자가형으로 자신의 생애를 장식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야기를 가만히 듣는데 뒤를 딱 보니까 요한이 따라오면서 그 얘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요한과 베드로는 경쟁 상대이죠. 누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주님께서 누구를 더 많이 사랑하시는지 항상 마음속에 경쟁심을 갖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예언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 보니까 요한이 듣고 있어요. 주님께 여쭤봅니다. 주님, 이 사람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를 살려둔다고 할지라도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오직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너의 십자가가 있고 요한은 요한의 십자가가 있어. 비교하지 마. 내가 해야 할 일은 나만 신뢰하고 따라오는 것, 바로 너의 십자가 내가 지는 것이 제자로서의 첫걸음이야. 우리가 똑같은 원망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됩니까? 나는 이렇게 힘이 든데. 저 사람은 금방 기도 응답을 받는데 왜 나는 아직까지 응답이 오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그런 울부짖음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거의 일월이 벌써 끝난 이 시점에서 그동안 해왔던 기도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 안에 그런 외침은 더욱 커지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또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된다 한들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인생은 절대로 우연도 아니고 사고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인생이란 패키지를 주셨어요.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디자인하신 인생이기 때문에 나밖에 모를 눈물이 있고요, 나밖에 모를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죠? 남이 모를 눈물 때문에 남이 모를 간증이 내 삶 속에 있고요, 남이 모를 아픔 때문에 나밖에 모를 하나님과 나만의 친밀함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 이제 원망하지 말고 받아들여 부르신 그곳에서 나에게 순종하고 나를 신뢰해 줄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음으로 십자가는 축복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축복하기 위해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정리하기도 전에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거듭났다면 한 가지의 필수 변화가 내 삶 속에 있기 때문이죠. 행함의 변화, 삶의 변화, 치유, 기도 응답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더 근본적인 한 가지의 변화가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동기의 변화입니다. 정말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주님, 내 안에 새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바로 이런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내 인생의 동기는 예수님을 통해서 복을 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잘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훌륭한 인생을 살아감으로 아, 그래도 내 인생은 무의미하지 않아 라고 자기의 존재 이유를 확보하고 그동안 나를 위해 나를 위한 나를 통해 내 것에 집중하면서 예수님은 인생의 도구와 수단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동기가 돼버려요. 다 버려도 내가 예수 얻기 원합니다. 모든 것을 잃어도 내가 예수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요. 십자가를 지기 전까지는 나를 어디까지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주님 때문에 굴복하는 아픔을 내가 겪어본 적이 없다면요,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면서 뼈를 도려내는 그 아픔을 내가 경험하지 못한다면 주님께서 아버지께 순종했기 때문에 십자가 지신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예수를 나에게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무엇이죠? 바로 십자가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도 예수님을 어디서 만났습니까? 십자가 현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처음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대신 지기로 지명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싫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그가 십자가를 질 때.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많이 흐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소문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때부터 남은 생에 구레네 사람 시몬은 한 가지 자랑거리가 있었을 거예요. 내가 그날 옆에 있었어. 내가 그 십자가 대신 졌어. 십자가는요, 우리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나에게는 불편함이요, 불쾌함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무엇, 무엇과도 바꾸지 못하는 보화가 되는 것이죠. 정말로 주님을 만난 그때를 생각해 보면 정말 아팠을 때입니다. 지금 그 아픔이 내 안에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좀 편안합니다. 예전에 아팠던 기억을 역추적해 보면 아픔 속에서 누렸던 어마어마한 축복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인생의 목적지는요, 어떻게 하면 평탄한 삶을 누릴까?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났던 그때로 돌아갈까입니다. 무엇을 내려놓아야 그때 그 영성으로 돌아갈까? 무엇을 취해야 그때 그 친밀함으로 돌아갈까? 계속 그 고민이에요. 이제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축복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내 동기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는 지는 그 자체가 사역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참 희한한 표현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이력서를 작성할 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는 어떠한 전공을 했습니다. 나에게는 이러한 스펙이 있습니다. 다 나에 대한 거예요. 그런데 이 그러한 이력서를 사람들이 작성을 시작한 지는 사실 육십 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인류 역사를 통틀어 보잖아요. 모든 인류 역사에 존재했던 이력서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들, 야곱의 아들, 거꾸로 소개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오늘의 본문을 보면 참 희한한 표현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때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나가는데 자녀를 소개하고 부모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것은 거의 없는 내용입니다. 딱 한 가지 경우에만 이것이 허용이 되죠. 언제죠? 지금 마가복음을 읽고 있는 독자들이 알렉산더와 루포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것을 전제로 쓴 내용이에요. 당신들이 알고 있는 알렉산더와 루포 있지? 그 친구들의 아버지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졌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는 거야. 그러면 읽는 사람들이 아하 하는 그 내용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미 알렉산더와 루포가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누구죠? 루포는 초대교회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시간적인 계산을 해보면 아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는 루포는 어린아이였어요. 조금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유대교를 전수해야 하는 의무가 있었기 때문에 적어도 평생 한 번은 자기의 자녀들을 이끌고 성지 순례를 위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도 동일했을 것입니다. 구레네라는 곳은요, 북아프리카에 위치해 있는 작은 시골 마을이에요. 적어도 삼, 사 개월은 걸리는 여정이에요. 거기서 다 자녀들을 이끌고 광야를 돌파해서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자, 도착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견학을 시켜줍니다. 저기가 솔로몬 왕의 성전이야. 저기가 다윗 성이야. 쭉 설명을 해요. 한참 그렇게 설명을 하고 감동을 받고 있는데 저쪽에서 아우성 소리가 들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줄지어 큰 무리를 만들어서 그 좁은 예루살렘 거리를 막 지나가는 거예요. 뭐지? 하고 바라보는 순간 그 무리들 한가운데 한 사람이 피투성이로 쓰러져 있어요. 십자가가 쓰러져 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막 채찍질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영문인지 가만히 보고 있는데 로마 군병 한 사람이 지명을 합니다. 거기 너 나와. 대신 십자가 져. 예수님을 한쪽 어깨에 업고 한쪽 어깨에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속삭였을 것입니다. 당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조금만 더 견디어 주세요. 하고 자기 아이들에게 돌아서서 얘기했을 것입니다. 사람 무지 많지? 길 잃어버리지 않도록 바짝 쫓아와. 십자가, 예수님, 그리고 언덕을 올라갑니다. 아이들은 계속 뒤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언덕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레네 사람 시몬은 십자가를 내려놓고 자녀의 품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품으로 갑니다. 사람들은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아하, 네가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짓는다고 한 자가 아니냐. 내가 너 자신을 구원하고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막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요, 갑자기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비겁하게 말을 바꿔요. 아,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주님께서 외치기 시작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 이루었다 하시고 마지막 숨을 거두세요. 구레네 사람 시몬은 왠지 찝찝한 마음으로 아이들의 손을 잡고서 그 언덕에서 그날은 내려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고 다시 구레네로 출발하게 됩니다. 다시 삼, 사 개월의 여정 가운데 다시 들어서며 한참을 광야를 걷고 있는데 멀리 예루살렘으로부터 소식이 들려옵니다. 다시 살아나셨대. 다시 소문이 들려옵니다. 승천하셨대. 또 소문이 들려옵니다. 메시아이셨대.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나와 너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셨대. 그 순간 세계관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들의 마음과 눈에는 이미 불로 지져 놓듯이 새겨진 이미지가 있어요. 무엇이죠? 아빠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모시고 그 언덕을 올라갔던 뒷모습을 계속해서 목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은 압니다. 아, 십자가는 저렇게 지는 거구나. 예수님은 저렇게 섬기는 거구나. 수년 후에 어른이 돼서 로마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이게 바로 사역인 줄 믿습니다. 증인의 삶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증인의 본질은, 참된 성도의 본질은 내가 십자가 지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 지는 모습이 없이는 우리는 가짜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 네가 정말로 영향력을 끼치고 싶냐? 세상을 변화시키는 증인이 되고 싶냐? 그러면 십자가를 져라. 비록 영향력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가장 영향력 있는 것은 주님의 방법입니다. 십자가 져라. 성도는 십자가 지는 현장으로 돌아갈 때 증인이 됩니다. 교회는 십자가 지는 현장으로 돌아갈 때 선교의 통로가 됩니다. 다음으로 십자가는 나에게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이름을 함부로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진지하게 읽기 시작했을 때 참 의아했던 게 있었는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름 그까지 단어에 굉장히 연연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브람, 내가 정말 너를 사용하기를 원한다. 이름 바꿔 아브라함이라고 해. 야곱아, 이름 바꿔 이스라엘이라고 해. 큰 위대한 민족으로 너를 새롭게 세워내리라. 성경에서 이름은 절대로 우연히 사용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소개되는 인물, 그 남자의 이름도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 대신에 십자가를 진 구레네 사람 이름이 시몬입니다. 시몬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름이 누구죠? 시몬 베드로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 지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저만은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장담했던 사람이에요. 세 번 주님을 부인하고 가차없이 무너져버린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배반하고 부인했기에 죄책감을 가지고 씨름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한 것만은 사실이기 때문에 주님 십자가 지는 그날 쫓아갔을 거예요. 멀리서나마 숨어서 지켜봤을 것입니다. 한참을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쓰러지세요. 베드로는 뒤에서 숨어서 응원합니다. 주님 일어나세요. 막 채찍질해요. 갈등합니다. 내가 가서 도와드릴까? 아니야, 이미 늦었어. 가서 도와드릴까? 주님 일어나세요. 그런데 주님께서 부들부들 떠시면서 다시 일어나세요. 또 한참을 가시다가 주님께서 코너를 도세요. 그럼 막 쫓아가서 코너에 숨어서 지켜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쓰러지셨는데 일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막 채찍질하는데 일어나시질 못해요. 가슴을 치면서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 그 사이에 로마 군병 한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데리고 옵니다. 내가 대신 십자가를 져라. 베드로가 목격한 내용이에요. 이방인 같은데 무슨 영문도 모르면서 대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한쪽 어깨 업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 언덕을 올라가는 모습을 멀리서 베드로는 지켜봅니다. 어떤 심정일지 상상이 가십니까? 가슴을 찢고 싶었을 거예요. 저거 내가 지기로 돼 있는 십자가인데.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고 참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원래 지기로 예정되어 있는 사람이 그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요, 힘드니 괜찮아, 질 사람 많다, 다른 사람으로 옮겨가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 대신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를 지고 있는 현장을 언젠가는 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십자가는 면류관이기 때문에 옮겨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과 우리아 장군을 기억해 보세요. 다윗 장군이었을 때 다윗은 최고의 장군, 서민적인 장군, 부하들을 아끼는 장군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왕이 됐어요. 평탄해지니까 다른 사람들 전쟁터로 다 내보내고 밧세바를 보고 간음죄를 저지르게 되죠. 그 여자가 잉태를 하게 됩니다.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 죄를 덮어야만 합니다. 그 아내의 진짜 남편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서 불러들여요. 몇 마디 나누고 집으로 돌, 돌려보냅니다. 혹시나 자기의 죄가 덮여질까 봐 해서 보낸 것이죠. 그런데 우리아 장군이 어떻게 하죠? 집에 안 가죠. 안 가는 이유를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우리의 병사들이 다 전쟁터에서 자고 있는데 어찌 나만 내 아내의 품으로 돌아가겠습니까? 빨리 돌려보내주세요. 얼른 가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다윗의 거울입니다. 다윗 아내는 이미 상실되기 시작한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아를 통해 마지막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이게 원래 너의 모습이었어. 더 늦기 전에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쟤 죽여버려. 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똑같은 일들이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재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거울을 주셨어요. 이게 원래 너의 모습이었어. 돌아와라. 십자가가 옮겨져 가고 있습니다. 저도 전까지는 십자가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렸어요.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고 나니까 기도 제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이 다 끝나기까지, 주님께서 정하신 눈물의 분량이 흘려지기까지 십자가 옮겨가지 마세요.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더 십자가 머물게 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 사랑할 수 있다면 십자가 떠나지 말게 해주세요 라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십자가 빼앗기지 않도록 달게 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드디어 십자가 예수님께서 못 박혀 달리십니다. 그런데 거기에 죄패가 걸려 있어요. 죄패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유대인의 왕이라 그래요. 굉장히 큰 모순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왕들은 보좌에 앉는 존재이지 십자가에 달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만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왕은요, 십자가에 달리신 왕으로 등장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날 보좌에 앉으셨다면 오늘 이 자리에 주님 앞에 나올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어디로 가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로, 가장 천한 자리로, 죄인의 자리로 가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이 그 전에 받았던 고문을 조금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당시 사용했던 채찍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채찍이 아닙니다. 손잡이만 묶여있는 줄이 아홉 개예요. 그리고 한 가닥 한 가닥 가죽줄마다 동물 발톱, 동물 뼈, 깨진 유리 조각이 다 박혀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이십사 시간 물에 담가둡니다. 물을 흡수한 아홉 개 줄로 만들어진 채찍이기 때문에 만만한 무게가 아니죠. 그래서 야구 타자들이 전신 체중을 실어서 배팅을 하듯이 한 사람 군병이 두 손을 가지고 내려 찍는 거예요. 그러면 그 채찍 앞에 달린 뾰족한 물질들이 죄수의 몸에 다 박힙니다. 그러면 그것을 잡아 뜯는 거예요. 몸에 있는 근육 덩어리들이 떨어져 나오는 것이죠. 몇 대 맞았죠? 서른아홉 대 맞았습니다. 오른쪽 어깨 열세 대, 왼쪽 어깨 열세 대, 목에서부터 척추를 타고 내려와서 아킬레스건까지 열세 대입니다. 그렇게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상상이 가십니까? 모든 역사자가 한 가지 동의하는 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는 척추가 이미 노출된 상태였고 옆구리 갈비뼈 사이사이로 내장이 흘러나오기 일보 직전이었대요. 시체 하나가 피투성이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죄수를 데리고 못을 박는데 그 당시 사용했던 못은 철로를 깔 때나 사용되는 두꺼운 못입니다. 그 못을 손바닥에 대고 망치질을 하면 신경 때문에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손을 웅크리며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른아홉 대를 맞아서 근육이 떨어져 나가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에는 이 승모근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사람을 십자가에 달면 우리가 알던 그 모습이 아니에요. 몸을 지탱하는 근육 자체가 이젠 더 이상 다 상실됐기 때문에 그냥 늘어져 있는 모습이죠. 로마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릅니다. 그 창이 몸을 관통하는 순간 물과 피가 동시에 흘러나왔대요. 시체를 해부했을 때 물과 피를 동시에 흘러나오는 것은 딱 한 가지 죽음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통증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 때문에 사람의 육신 속에서 심장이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죽음의 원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그가 질고를 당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런 뜻이에요. 내 심장 터지면 너희들 괜찮아질 거야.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실 주님께 굴복하고 순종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나도 십자가 지고는 싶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주님께 이 십자가 내가 지겠노라고 결단을 하면 혹시나 내 인생 망하면 어떡합니까? 십자가 바라보고 달려가다가 먹고 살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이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우리가 선뜻 짊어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내용을 조금만 알면 십자가가 두렵지 않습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위에서 죄로 인한 근본적인 저주와 죽음은 다 흡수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가장 아픈 부분은 주님께서 흡수하시고 우리에게 남겨준 십자가는 위대하고 아름다운 십자가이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낸 십자가래요. 이제 외면하지 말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주님께 충성하며 따라가기만 한다면 주님의 십자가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우리가 맞이하게 될 십자가는 하나님의 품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부르심은 이러한 부르심이에요. 죄진 자 돌아와, 아픈 자 돌아와, 실족한 자 나에게 와라. 누구든지 갈 수 있는 통로를 열어놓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왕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메시지인 것이죠. 이제 왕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메시지를 받아 오늘 또 내일 또 십자가를 지는 삶을 향해 담대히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로 인해 이 시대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메시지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육체의 한계에 제한받는 사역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늘 새로운 역사를 창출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늘 고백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겸손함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